안녕하세요, 김왔다입니다. 대망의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 이번 연도 첫 일을 시작했는데요. 어, 현재 시간은 오후 네 시 사십팔 분이고요. 지금 제가 있는 위치는 세종시 소정면입니다. 뭐 어떻게 하다 보니 뭐 세종까지 들어오게 됐는데, 어, 오늘 뭐 대체, 내일 아마 오늘까지 이렇게 쉬는 회사들이 좀 많나 봐요. 대체 휴일이 일월 일일도 대체 휴일인가? 아마 대체 공휴일인지 제가 <laughs> 저도 뭐 직장, 직장인 뭐 그만둔 지가 얼마 안 됐는데도 기억이 잘 안 나네. 예, 아무튼 <clears throat> 오늘 제가 이렇게 콜을 보니까 어, 만만치 않았습니다. 오늘도 뭐 오후에 보니까 사백 개, 오백 개 이 정도 선에서 그냥 우리 없더라고요. 그 정도 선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사실 일은 지금 이제 야상을 하나 싣고 이제 복귀하는 중인데요. 이것은 내일 저기 아침에 이천 가는 물량입니다. 팔레트, 낮은 팔레트 네 개에다가 또 뒤에 뭐 박스 뭐 가득 실어 가지고, 아, 그렇게 해가 지금 뭐 물건 싣고 하고 있는데요. 뭐 물건 실는 대비 뭐 거리 대비 뭐 좋은 단가는 아닙니다. 너무 일이 없고 단가가 너무 안 좋으니까 자꾸 그냥 어쩔 수 없이 받아가게 되는데요. 오늘은 제가 어, 아침 여덟 시 반에 집에 나와가지고 뭐 콜, 콜은 잡지는 않았지만 먼저 나왔습니다. 나와서 차에 이제 시동도 조금 걸어놓고 이제 콜 뜨면 바로 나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스탠바이 하고 차에서 조금 대기를 했는데 <laughs> 결과적으로는 뭐 한 시간 동안 차에 있다가 아홉 시 반쯤에 첫 콜을 받았고요. 아홉 시 반쯤에 첫 콜을 받은 거는 용인 저기 이동읍 서리에서 어, 남양주, 그, 남양주 가는 걸 잡았는데요. 단가는 팔만 원 나왔습니다. 팔만 원짜리 잡았는데 키로수는 팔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왔고, 이것도 뭐 거의 뭐 키로당 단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남양주 가면 약간의 모험을 좀 걸어야 되고, 남양주에도 일이 많이 없기 때문에 항상 좀 이렇게 곤욕을 치렀던 곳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어쨌든 뭐 아홉 시 반에 콜 받아가지고 뭐 열 시 정도 돼가지고 제가 출발했습니다. 한 아홉 시 한 사십오 분 정도에 그 물건 싣고 출발했는데 도착하니까 열한 시더라고요. 물건은 뭐 빈 캔 깡통 같은 거던데 그 가는 곳은 그 커피점이더라고요. 커피 회사던데, 그러다가 아마 깡통 그 도라무, 아, 도라무는 아니지. 우리 저기 일반 뭐 기름통 같은 깡통, 어, 오일 그 약간 이십 리터짜리 오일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깡통에다가 뭐 이렇게 예쁘게 뭐 포장해 가지고 이렇게 그거다가 커피를 담, 담아 놓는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물건을 싣고 무게감은 거의 없습니다. 그것도 뭐 부피짐이라서 개수는 한 사오십 개 정도 됐던 것 같고, 그래 도착하니까 열한 시 십 분인가 정도 됐습니다. 어차피 그쪽에도 뭐 열한 시 조금 넘어서 이제 이렇게 물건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그래도 뭐 어차피 뭐 도착하는 시간에 이렇게 나와 주셔가지고 물건을 잘 내렸습니다. 남양주에서 열한 시 물건 내리니까 열한 시 한 이십 분 정도 된 것 같아요. 어, 그때부터 이제 또 이 기다림의 연속이 시작됐는데요. 거의 뭐 이렇게 콜의 움직임은 나타나지 않고요. 콜의 업데이트 나타나는 것도 굉장히 둔하게 나타나고, 뭐 설사 업데이트가 된다 한들 뭐 갈만한 지금 한 개도 없었고요. 자동 터치를 이렇게 놔두고, 어, 이렇게 있었는데 오늘 그쪽에서 자동 터치 열 개 다 써먹었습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, 어, 제가 그 두 번째 콜을 잡았어요. 거기서 콜 괜찮은 걸 잡았어요. 그 남양주에서 천안 풍세 오는 건데 요거는 한 시 반 상이었습니다. 제가 콜 잡았을 때가 열두 시 한 사십 분 정도에 콜을 잡았는데, 어, 도착하니까 열한 시, 아, 오후 한 시 정도 됐더라고요. 오늘은 뭐 밥은 뭐 건너뛰었습니다. 뭐 밥 생각도 별로 없고, 그래서 조금 차에서 이제 조금 할 거 하고 뭐 이렇게 미수된 데 전화 돌리고, 여전히 돈 안 주고 이렇게 애먹이는 사람들은 뭐 여전히 그렇게 하고 있고요. 저는 그래도 지금까지 뭐 이렇게 일 년 넘게 이 일을 하면서 뭐 십 원이라도 떼인 적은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돈은 뭐 끝까지 받아내는 타입이고요. 무조건 받아야 되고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그 한 시 반에 그 물건을 실었는데요. 요거는 약간 그 뭐 플라스틱 박스, 피브이씨 박스인데 요 무게감 없습니다. 요것도 요것도 박, 박스 육십 개 정도 이렇게 실었는데, 아, 오늘 정말 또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이 물건을 다 싣고 한 시, 아, 요거를 제가 운임은 십이만 원 받았습니다. 그 남, 남양주에서 천안까지는 거리는 백삼십 킬로미터 나왔고요. 근데 원래 이거 뭐 십삼만 원에 올라왔는데 만 원은 선착불입니다. 만 원 뭐 수수료 이렇게 가져가시고, 그래도 이 주선사님은 굉장히 양심적인 분입니다. 그 사실은 뭐 구만, 그 백삼십 킬로미터 거리라고 해도 구만 원, 십만 원 이렇게 내, 이렇게 올려도 뭐 가져가시는 양반들 천지만닥일 겁니다 아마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뭐 키로당 단가를 이렇게 올려주셔가지고 그래도 너무 제가 콜 자체도 너무 이렇게 기다리다 받은 거고, 이 남양주를 벗어날 수 있었던 콜이었기도 하였고, 단가까지 좋은 아주 뭐 괜찮은 콜이었고요. 그래서 물건을 싣고 이렇게 내려왔는데, 제가 그 물건 실어주시는 사람이랑 뭐 얘기를 좀 하다가, 아니 윙을 닫아야 되는데 윙을 안 닫고 제가 출발을 한 것 같아요. 그래갖고 뭣도 모르고 내려오다가 이제 우회전하려고 코너를 탁 도는데, 아, 그 이 차선 도로예요. 그냥 그 뭐 한 차선 한 차선 있는 이 차, 왕복 이 차선. 아, 아니지. 사 차선 도로 같아. 사 차선. 사 차선인데 제가 우회전을 코너를 딱 도는데, 아, 이 박스가 다 쏠려가지고 다 한 스무 박스 정도가 이렇게 쏟아졌습니다. <laughs> 그래갖고 제가 이래 보니까, 아, 요거 지금 윙을 제가 안 닫고 이렇게 출발을 했더라고요. 그래갖고 부랴부랴 내려가지고 다 박스 다시 올려 싣고 그 차선 네 개 다 마비돼서 <laughs> 다른 차들은 뭐 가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고 제가 치울 때까지 이렇게 하다가 좀 오늘 정말 어, 정초부터 이렇게 민폐를 끼쳤습니다. 우리 그 오늘 아무튼 저로 인해서 이 피해 보신 우리 그 <laughs> 운전자분들 너무 죄송하고요. 아, 너무 그래서 제가 이거 막 주-, 정신없이 막 줍다가 손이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찢어졌어요. 이게 이 박스를 빨리 주, 빨리 줍고 이렇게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. 그래갖고 물건을 다 다시 실어놓고, 사실은 다시 실어놓고 왔던 대로 다시 돌아갔어요. 왜냐면 혹시나 조금 더 떨어진 게 있나 싶어가지고. 왜냐면은 쪼개난 그 무게도 안 나가는 조그만 그냥 그 박스가, 종이 박스가 몇 박, 한 이삼십 박스 있었거든요. 그래갖고 얘들 또 떨어졌나 났나 싶어가지고 다시 돌아갔다가 이렇게 한번 확인하고 다시 잘 잠그고 이렇게 출발했는데, 아니 오다가 보니까 이 제가 이 그 기아봉을 잡고 이렇게 운전을 하는데 자꾸 미끌미끌 거리는 거예요. 그래서 손을 보니까 아, 이게 새끼 손가락이 찢어져, 위에가 찢어져 가지고 피가 줄줄 흐르고 있었네. 예, 아무튼 뭐 정초부터 이렇게 사고치고 또 이래 피도 보고 뭐, 뭐 할 거 다 했네요. 뭐 액땜 맞죠, 사장님들? 요거 액땜이라 생각하고 싶습니다, 저는. 그래서 아무튼 뭐 무사히 시간은 천안까지 가는데 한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무사히 물건 내려주고 또 가니까 아, 또 뭐 팔레트에 대고 또 물건을 또 올려달래요. 물건을 다 해놓고 가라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, 원래 그런 얘기를 제가 들은 게 없, 없거든요. 그래갖고 그냥 사실은 가, 박스 자체가 너무 가볍고 해서 그냥 뭐 이렇게 놔주고 왔는데 또 한 소리 했습니다. 그래도 아니 그 나는 그 이 소리를 이렇게 뭐 해달라는 소리를 못 듣고 물건을 싣고 왔는데 뭐 듣고 안 듣고를 떠나서 이렇게 물건을 가져오면은 최소한은 그래도 한 명이라도 같이 거들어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얘기를 했는데 자기네들은 그냥 그렇게 안 한다더라고. 보면은 좀 그렇습니다. 그 뭐 어쨌, 어쨌든 뭐 물건을 가, 갖고 왔고 제가 뭐 가져가지도 못할 것이고 뭐 주, 그 전화를 할까 하다가 그냥 해줬습니다. 그 박스 그렇게 뭐 오래 걸리지 않았고요. 한 오 분 정도 해가지고 시간 소요했고, 그래서 물건 내려주고 제가 몇 시에 도착했지? 아마 한 세 시 사십 분 정도에 여기 천안 도착했습니다. 풍세, 풍세면인가? 풍세면? 약간 저 뭐 거의 세종이라고 봐야죠, 이쪽은. 저도 처음에 이거 콜 잡을 때 약간 여기까지 들어올 거라 생각을 못했어요. 근데 아, 가보니까 풍세 아이씨 제가 기억을 해보니까 예전에 저 뭐 전주 가는 길을 해가지고 뭐 그냥 그쪽, 아, 그냥 그쪽 가깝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천안에서 조금 많이 들어가는 곳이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물건 내려주고 지금 세 번째 요거 지금 이제 물건 싣고 가는데요. 요거는 내일 아침에 이천 호법 가는 겁니다. 저희 집에서 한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. 한 이십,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은 요거 못 잡았으면 오늘 뭐 공차로 와야 될 판국이었기 때문에 오늘 정말로 제가 그 남양주 가서 한, 한 시간 반 정도 이렇게 기다리고 이래 있으면서 아, 오늘도 참 이렇게 끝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거든요. 왜냐면 아, 이게 콜을 보면은 뭐 희망이 있어야 되는데 콜에서 희망이 없습니다. 희망이. 이게 뭐가 좀 뜨고 해야 어, 뭐 물건을 잡든 말든 이렇게 할 텐데, 어쨌든 오늘은 제가 그래도 어, 운은 너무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지금 집에 가는 길에 이제 뭐 사실 연말 때, 연말 때도 뭐 영상을 한번 올렸어야 되는데 십이월 달은 뭐 너무 재미가 없었기 때문에 어, 뭐 그걸 떠나서라도 이렇게 영상을 한 번씩 올리고 해야 되는데 아주 뭐 제가 게을러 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. 맨날 뭐 일상이야 똑같겠지만 그래도 오늘은 제가 또 영상을 이렇게 올리는 거는 또 새해도 됐고 또 사장님들한테 또 인사도 한번 드려야 되고 어, 그래서 오늘은 총 이십팔만 원 매출 올렸고요.
오늘 운행은 삼백 킬로미터 탑니다. 삼백 킬로미터. 오늘 삼백 킬로미터 타고 이십팔만 원 올리고, 어, 운행 시간은 일곱 시간 정도 운행을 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오늘은 뭐 사실은 일월 이일 정말 이천이십삼 년도 그 계묘년인데, 올 한 해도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뭐 운전하시는 사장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절대 뭐 안전운전이 가장 큰 이렇게 저희들한테는 중요하고요. 오늘은 제가 안전운전을 하지 못했습니다. <laughs> 뚜껑 열고 다녀가지고 윙 오늘 진짜 작살날 뻔했네. 아, 윙도 그렇지만 물건도 그렇고, 그리고 다행히 물건 자체도 안에 너무 가벼운 뭐 이렇게 피브이씨 박스를 가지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뭐 무게감이 전혀 없는 박스이기 때문에 어, 그래도 그게 정말 다행이었다, 저한테는. 그리고 이제 정말 윙 이거 단속을 너무 잘해야 되고요. 맨날 저도 왜냐면은 이게 오늘 같은 경우도 남영주에서 약간 멘탈이 무너져가지고 이게 아, 콜을 못 받고 이래 돼버리니까 사람이 초조해지잖아요. 이제 시간도 그렇고 내가 천안 가면은 또 천안에서 물건 받아와야 되는데 빨리 넘어가야 된다는 이 생각만 갖고 있고, 또 중간에 이 사장님하고 또 뭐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내 아예 그게 까먹어버리는 거예요. 예, 이런 윙, 제가 최근에 가지고 이거 시작한 일 년 동안에 윙을 열고 다닌 횟수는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한 네다섯 번 됩니다. <laughs> 네다섯 번 윙 열고. 근데 오늘은 아니 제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왔는데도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준 것 같아요. 아니 뒤에서 차 따라오고 있었는데 윙을 열고 가면은 그래도 빵 한번 걸어줬으면 이래 하는데 사람들이 <laughs> 말을 안 해줘. 아무튼 아무튼 뭐 이렇게 윙 오늘 제가 이렇게 방송 올린 것도 이 윙 하시는 사장님들 항상 윙 잘 닫고 다니시고요. 요거 뭐 작살나면 일 끝납니다. 일도 못하고 뭐 돈은 돈대로 손해는 손해대로. 아무튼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영상 올린 거는 사장님들 또 새해가 밝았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이번 연도에 또 상황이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어 정말 이번 연도는 저희 일 톤 화물들이 또 콜 우리 하시는 우리 사장님들이 정말 아무 걱정 없이 좀 이렇게 일만 할 수 있도록 어? 일도 열심히 하고 또 돈도 잘 벌고 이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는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고요. 저는 이제 집에 도착하면은 다섯 시 사십육 분이고, 어, 지금 야상 싣고 가는 거 이 물건은 도자기 같아요. 도자기, 뭐 그릇 같은 거, 도자기 같은 거. 지금 차, 지금 낮은 팔레트 네 팔레트에다가 뒤에 뭐 박스 한 오십 박스에 실려 있는 것 같은데 중량은 한 일 톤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. 보니까 딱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해가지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요거 팔만 원짜리. 뭐 키로수는 그냥 뭐 팔십 킬로미터, 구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 키로당 단가 나옵니다. 요거 그래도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다행히도 또 야상도 하나 싣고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라서 그래도 오늘은 운이 굉장히 좋은 하루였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영상을 자주 이렇게 올리지는 못하지만 제가 뭐 짬나는 대로 이렇게 한 번씩 올릴 테니까 한 번씩 와서 한번 들어주시고요. 또, 또 다른 분들 우리 또 사장님도 제가 영상 한 번씩 보고 있으니까 또 이렇게 서로 공유하면서 이렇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또 그 끝날 때까지 안전운전 하시고요. 또 이번 주도 일 많이 콜 많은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사장님들 조심히 퇴근하세요.